사실 부활은 매우 중요하다, 이 표현으로도 부족할 만큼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고요. 반드시 제대로 배워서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될 말씀입니다. 부활을 잘못 인식하면 승천도 또 재림도 휴거까지도 다 틀어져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. 육이 부활했다고 믿고 있으면 육이 승천하고 육이 재림해서 육이 휴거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재림을 맞느냐 못 맞느냐, 인류의 구원과 운명이 좌우될 만큼 부활을 제대로 인식하는 것이 그렇게도 중요합니다. 예수님 당세 때 죽은 자를 살린 것이 몇 번 있었지만 그들 역시나 이후에 때가 돼서 다 죽었습니다. 예수님이 죽은 자들을 부활시킨 것 모두는 성경을 보면 백 퍼센트 다 영의 부활로 말을 했습니다. 사망 지옥에 안 매이고 하나님의 생명의 주관권으로 나온 것이 영의 부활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안 믿고 인생을 허무하게 살던 자들이 하나님과 메시아를 믿고 살게 되니까 그 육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면서 죄를 늘 회개하고 부활된 삶을 살았습니다. 이것이 영의 부활입니다. 요한복음 오 장에서도 예수님은 부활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. 내 말 듣고 내 아버지 하나님을 믿으면 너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오리라 말씀을 했습니다. 이십사 절입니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메시아가 전한 말을 듣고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으면 육이 사망권에서 나온 자가 되어 부활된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정신과 혼과 영도 사망권에서 생명권으로 나와 부활한 것입니다. 부활하면 사람들은 육신 죽은 자, 곧 시체가 살아나는 것만 생각을 합니다. 그것이 아니에요. 영을 사망에서 살려야 영원히 황금천국에서 하나님 성령 주와 사는 것입니다. 누구라도 그 누구든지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면서 진리를 행하고 살면 육도 부활이 되고 영도 혼도 마음도 부활이 된 것입니다.